여러분, 요즘 운전대를 잡을 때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는 분들 계신가요? 낮에는 괜찮은데 밤길이 유난히 불안하고 골목에서 갑자기 튀어나오는 차량이나 사람을 보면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순간이 늘어나지는 않으셨는지요? 주차를 하려다 몇 번이나 다시 시도하고 그 짧은 순간에도 손에 땀이 차는 경험 말입니다. 만약 운전면허 반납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오늘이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오늘은 고령 운전자분들이 운전면허를 스스로 반납하실 경우 받을 수 있는 지원금과 혜택, 그 의미에 대해 차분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지금 화면 아래를 한 번만 내려다봐 주세요. 구독이라고 적힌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그 버튼을 눌러 두시면 다음에 꼭 필요한 정보가 나왔을 때 놓치지 않고 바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엄지손가락 모양의 좋아요 표시도 보이실 텐데요. 따로 비용이 들거나 불편한 일은 전혀 없으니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직은 괜찮다. 조금 불편할 뿐이다. 남들 다 운전하는데 나만 그만두면 불편해진다고요. 그런데 연구 자료를 차분히 들여다보면 다른 이야기가 보입니다. 운전이라는 행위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시력과 반응 속도, 판단력, 그리고 순간적인 근육 조절이 모두 동시에 작동해야 하는 매우 복합적인 활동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기능들이 서서히 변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문제는 그 변화가 본인은 잘 느끼지 못한 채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정부와 각 지자체는 한 가지 방향을 선택했습니다. 강제로 면허를 빼앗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내려놓는 분들께 합당한 지원을 드리는 방식입니다. 그 결과가 바로 고령 운전자 운전면허 자진 반납 제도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연 얼마나 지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지역마다 다르지만 적게는 십만 원에서 많게는 오십만 원까지 교통비나 지역 화폐 형태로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서울시에 거주하시는 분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시는 만 칠십 세 이상 어르신이 운전면허를 반납하시면 이십만 원이 충전된 교통카드를 제공합니다. 이 제도는 몇 해 전부터 시행되어 왔고 최근에는 지원 금액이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으로 두 배 늘어났습니다. 특히 동작구에서는 시 지원금에 더해 구 차원의 추가 지원이 더해져 총 사십만 원까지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부산에 사시는 분들의 경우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이십만 원 상당의 대중교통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부산은 전국에서 비교적 이른 시기에 이 제도를 도입한 지역으로 연제구에서는 칠십오 세 이상 연령과 삼 년 이상 거주 요건을 충족하면 삼십만 원을 현금성 지원으로 제공하기도 합니다. 전라남도 순천시는 많은 분들이 놀라실 정도입니다. 만 칠십 세 이상 어르신이 면허를 반납하면 오십만 원 상당의 교통카드나 지역 상품권을 선택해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전국 최고 수준의 지원입니다. 이 외에도 포항, 정읍, 천안, 대구 등 여러 도시에서 교통카드나 지역 화폐 형태로 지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라남도 내의 일부 지역에서는 교통비 지원 외에도 병원, 약국, 식당 등 지정업소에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제도도 함께 운영 중입니다. 그렇다면 신청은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예전에는 경찰서도 가야 하고 시험장도 들러야 해서 번거롭다는 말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절차가 크게 간소화되었습니다. 거주지 인근의 행정복지센터, 흔히 말하는 주민센터 한 곳만 방문하시면 됩니다. 행정기관과 경찰 시스템이 연계되어 한 번의 방문으로 모든 절차가 끝나는 방식입니다. 준비물도 간단합니다. 운전면허증과 신분증만 있으면 됩니다. 만약 면허증을 분실하셨다면 정부 포털이나 경찰서를 통해 운전경력 증명서를 발급받아 대신 제출하실 수 있습니다. 몸이 불편해 직접 방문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대리 신청도 가능하지만 이때는 사전에 면허 반납 절차가 필요하므로 안내를 잘 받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원받은 교통카드는 어디에 사용할 수 있을까요? 버스, 택시 등 대부분의 교통수단에서 사용할 수 있고 편의점 등 생활 밀착형 가맹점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금액을 모두 사용한 이후에도 개인 비용으로 충전해 계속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지하철의 경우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께는 무임승차 제도가 따로 적용되므로 기존의 어르신 교통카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이 지원은 평생 한 번만 받을 수 있습니다. 면허를 반납했다가 다시 취득한 뒤 재차 반납하더라도 추가 지원은 없습니다. 또한 일부 면허만 반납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보유 중인 모든 운전면허가 함께 취소됩니다. 다시 운전을 하고 싶을 경우 재취득은 가능하지만 일정 기간이 지나야 하고 신체 검사와 기능시험, 도로 주행시험을 다시 통과해야 합니다. 연령에 따라 교통안전 교육도 추가됩니다. 그렇다면 왜 정부는 이런 제도를 운영하는 걸까요? 이유는 분명합니다.
여러 연구 자료에 따르면 고령 운전자 한 분이 면허를 반납할 때 사회 전체가 부담해야 하는 교통사고 관련 비용이 크게 줄어듭니다. 실제로 고령 운전자의 사고 발생률과 사고 시 치명률은 전체 평균보다 높게 나타납니다. 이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안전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하지만 이 제도의 핵심은 통계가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운전을 내려놓은 이후의 삶입니다. 실제로 면허를 반납한 많은 어르신들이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마음이 편해졌다는 것입니다. 사고에 대한 걱정, 보험료와 차량 유지비 부담, 날씨와 도로 상황에 대한 긴장이 사라지니 하루의 에너지를 다른 곳에 쓸 수 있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칠십 대 김영철님은 야간 운전 중 갑자기 눈앞에서 사람이 나타났고 급히 브레이크를 밟지 않았다면 큰일이 날 뻔했습니다. 아찔한 경험을 한 뒤 결국 면허를 반납하셨습니다. 그리고 사고 나기 전에 면허를 반납해서 참 다행이라고 하셨습니다. 이후 대중교통과 택시를 이용하며 생활하시는데 오히려 외출이 더 자유로워졌다고 말씀하십니다. 또 다른 어르신은 주차 스트레스에서 해방된 것만으로도 삶의 질이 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요즘은 대중교통 환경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노선은 촘촘해졌고 이동수단의 선택지도 다양해졌습니다. 운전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생활이 가능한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이나 비 오는 날처럼 사고 위험이 높은 시기에는 운전대를 내려놓는 것이 스스로를 지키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운전면허 반납은 포기가 아닙니다. 삶의 방식 하나를 바꾸는 선택입니다. 더 안전하고 더 편안하고 더 여유로운 방향으로의 전환입니다. 지원금은 그 선택을 돕는 하나의 장치일 뿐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후 바로 결정을 내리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한 번쯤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관심이 생기셨다면 거주하시는 지역의 행정복지센터에 문의해 정확한 조건과 지원 내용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뿐만 아니라 주변의 가족과 이웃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인분들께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시고 댓글에 운전이라고 적어주세요. 다른 분들도 용기를 얻으실 겁니다. 여러분, 드디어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도 잘 챙기셔서 무탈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잔잔한 행복이 가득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 곁에서 묵묵히 좋은 정보를 나누며 돕겠습니다. 오늘도 노인생활라디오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